이 땅에 흐르는 날과 날들은 언제나 인민을 마음속에 안으시고 인민의 행복을 위해서 모든 것을 다 바쳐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불같은 위민 혼신의 혁명 시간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의 위대한 혁명 용도의 나날들 속에는 우리 인민들과 아이들을 위해 바치신 주체 백일 이천십이 년 칠월 이일의 하루도 있습니다. 뜻깊은 그날 평양 양말 공장을 찾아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인민의 참된 복무자로서의 사명감을 깊이 자각하고 질 좋은 제품들을 더 많이 생산하도록 따뜻이 손잡아 이끌어주셨습니다.
그날 여기 연옥서기소를 찾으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천십 년 십이월 십일 우리 공장을 현지도 하시는 위대한 장군님의 영상사진문헌 앞에서 오랫동안 발걸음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그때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오보이 장군님을 모시고 공장에 찾아오셨던 그날을 감회 깊이 회고하시면서 평양 양말 공장에 대한 우리 장군님의 관심은 특별하셨다고, 이 공장의 생산 능력이 확장되었다는 보고를 받으시면 못내 기뻐하셨을 것이라고 졸졸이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공장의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공장에 오려 있는 오보이 장군님의 로고를 잊지 말고 질 좋은 양말들이 폭포처럼 쏟아지게 해서 인민들에게 안겨줘야 한다고 당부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동행한 일꾼들에게 어, 양말을 피복공업에서 뭐라고 규정해야 하는가고 물으셨습니다. 어, 그때 누구도 선뜻 대답을 올리지 못했습니다. 어, 양말이 옷차림에서 어, 중요한 요소이기는 하지만 딱히 뭐라고 규정해 놓은 게 없었던 것입니다. 그때 일꾼들을 둘러보시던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양말은 필수 소비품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때까지 어, 일반적인 대중 소비품으로 인식되어 있던 양말을 필수 소비품으로 어, 규정해 주심으로써 어, 양말의 중요성을 그 한마디에 다 담아 일깨워 주셨던 것입니다.
공장의 생산을 활성화해서 생산량을 끊임없이 늘려나가기 위한 방향과 방도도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시면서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상표 도안을 잘하기 위한 사업을 근기 있게 밀고 나가며 포장도 여러 가지로 잘해야 한다고 세심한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그날 에, 공장에서 대중적 기술혁신운동을 광범위 벌리고 에, 일꾼들과 종업원들이 선진과학기술을 습득하기 위한 사업을 계속 내밀어야 한다고 이제 가르쳐 주셨습니다. 에, 그 말씀을 높이 받들고 공장에서는 일꾼들부터가 기술혁신에 이제 앞장서고 에, 이 종업원들 누구나 기술혁신 창의고안에 적극 참가하도록 이제 하고 있습니다. 에, 이 과정에 올해 들어와서만도 제품의 질보장과 생산 정상화에 이바지할 수 있는 이십여 건의 가치 있는 기술혁신안들이 나왔습니다. 지금 종업원들 누구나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에서 제시된 강령적 과업을 높이 받들고 인민생활에 실질적으로 이바지할 수 있는 성과를 안아오자고 이제 아굴타굴 노력하고 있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그날의 현지 지도는 개점을 앞둔 평양 아동백화점으로 이어졌습니다. 기자와 만난 함혜경 부원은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 일 층부터 삼 층에 이르는 아동백화점의 여러 곳을 오랜 시간 돌아보시면서 상품의 가지수와 질, 봉사계획 적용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요약하신 데 대해서 격정 속에 얘기했습니다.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학용품들을 더 많이 생산 보장하는 데서 나서는 귀중한 가르치심도 주시고 실내 놀이터에 갖추어진 특색 있는 각종 놀이기재들을 보시면서는 아이들이 저조마다 찾아올 것이라고 어른들도 좋아할 것이라고 기쁨을 금치 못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이날 평양 아동백화점을 어린이들과 인민들이 어느 때나 즐겨 찾는 장소로 행복의 웃음이 넘쳐나는 상업봉사기지로 되게 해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 우리 백화점을 찾으신 그때에는 여기에 화장품 매대가 꾸려져 있었습니다. 그날 우리 백화점 관리 운영에서 나서는 문제들을 하나하나 가르쳐 주시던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아동백화점에 화장품 매대가 있는 것은 맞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여기에 쩡무이 그림 맞추기 놀잇감을 비롯한 아이들이 지능 개발에 도움을 주는 놀잇감 매대를 설치해 놓아야 한다고 일깨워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자신께서 백화점에 쩡무이 그림 맞추기 놀잇감을 비롯한 지능 광고들을 보내주는 대책을 세워주시겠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정말이지 우리 아동백화점이 곳곳마다에는 우리 아이들을 위하시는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크나큰 사랑이 뜨겁게 오려 있습니다.
오늘도 이곳 일꾼들과 봉사자들은 조국의 미래인 우리 아이들을 위해서 헌신적으로 더 잘 복무해 나가라고 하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의 말씀을 가슴 깊이 새겨안고 봉사활동에서 보다 큰 개선을 가져옴으로써 인민의 충복으로서의 사명과 본분을 다해 나갈 열의에 넘쳐 있습니다.
주체조선의 천만년 미래를 축복해 주시는 절세 위인에 대한 다음없는 그리움과 경모의 정이 칠월의 조국 강산에 뜨겁게 굽이치는 속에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서거 서른둘 세 즈음한 사회과학부문 연구토론회가 오일에 진행됐습니다. 사회과학원 원장 태영철 동지, 과학, 교육, 혁명사족부문, 당간부 양성기관의 일꾼들, 교원, 연구사들이 토론회에 참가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는 자주의 기치 밑에 주체혁명 위업을 백성의 한길로 이끌어오신 희세의 정치 원로이시라는 데 대해서 해설하면서 어버이 수령님의 혁명생애는 이민위촌을 좌명으로 삼으시고 빛나게 구현해오신 인민적 수령의 한평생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토론자들은 위대한 수령님과 위대한 장군님의 성스러운 혁명생애와 불멸의 업적을 끝없이 빛내어 나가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령도 따라 김일성 민족 김정일 조선의 발전사를 존엄과 영광 번영의 백년 대계로 끝없이 이어나갈 데 대해서 강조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서거 서른둘 세 즈음한 청년 학생들의 독성 이야기 모임이 오일 청년중앙회관에서 진행됐습니다. 사회주의 애국청년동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문철 동지, 청년동맹 일꾼들, 평양시안의 청년 학생들이 참가한 모임에서 출연자들은 혁명용도의 전기간 청년 중시 청년 문제를 제일국사로 내세우시고 청년들을 사회주의 위협에 견결한 수호자, 계승자로 옥색에 키워주신 위대한 수령님의 자애로운 영상을 천만년 세월이 흘러도 영원히 잊을 수 없다고 목매어 말했습니다.
정말 뵙고 싶습니다. 이제라도 군씨 수령님 우리를 찾아오시면 조선소년단 제오차대의 그날처럼 붉은 넥타이로 메어드리고 한 번만이라도, 단 한 번만이라도 충원의 노래를 불러드리고 싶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 조선청년운동 발전이 일대 전성기를 펼쳐가시는 데 대해서 감명 깊게 이야기하면서 출연자들은 전면적 국가 발전을 위한 시대의 전의에서 빛나는 위연만을 아로새겨갈 굳은 결의들을 표명했습니다. 전체 참가자들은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의 령도를 일심전력으로 받들어 우리식 사회주의의 거창한 변혁과 발전을 이룩하기 위한 투쟁에서 청년 전의의 기상과 본때를 남김없이 과시할 철석의 의지를 가다듬었습니다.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 서거 서른둘 세 즈음한 농업근로자들과 농군맹원들의 독성 발표 모임이 안악군 오국리에서 진행됐습니다. 농군맹 중앙위원회 위원장 한종혁 동지, 황해남도당위원회 비서 박태섭 동지, 관계부문 농군맹 일꾼들, 안악군 안의 농업근로자들이 모임에 참가했습니다.
모임에서 출연자들은 생애 마지막 시기까지 멀고 험한 포전길을 걷고 걸으시며 나라의 농업 발전을 위해서 끊임없는 노고를 바쳐오신 위대한 수령 김일성 동지의 불멸의 혁명 생애와 업적을 칭송했습니다. 출연자들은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현명한 명도가 있어 오늘 이 땅 위에 농촌진흥의 새 시대가 펼쳐지고 있다고 하면서 모든 농업 근로자들이 성실한 땀과 노력을 아낌없이 바치어 쌀로서 우리 당을 옹위하고 받드는 참된 애국 농민이 될 때 대해서 열렬히 호소했습니다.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의 사상과 영도에 끝없이 충실하자.
사회주의 위협의 새로운 승리를 위하여 힘차게 싸워나가자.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십 차 전원회의 사상과 정신을 받들고 조선인민군 제백이십사 연대 관병들과 각지 인민들이 올해에 기획된 지방공업공장 건설을 무조건 완공해서 당중앙의 충성의 보고를 드릴 불같은 결의와 의지 안고 당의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관철 사업을 더욱 과감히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군 지방공업공장 건설에 떨쳐나선 군인 건설자들이 지방인민들의 세계적 숙망을 하루빨리 실현하기 위한 거창한 신년혁명의 전초에서 혁명 강군의 전투적 기상을 남김없이 떨치며 건설 성과를 계속 확대해 나가고 있습니다.
착공의 첫 삽을 박은 때가 엊그제 같은데 벌써 이렇게 공장들의 자태가 현실로 펼쳐지고 울림 수정의 나무들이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인민의 행복을 창조하고 우리 당의 수건 실현의 전위에선 우리 관병동지들의 투쟁 기풍을 보면서 완공의 그날이 멀지 않았다는 확신이 더 굳어집니다.
강원도 인민위원회 초급직맹 일꾼들과 직맹원들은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에 선전선동의 좌지를 정하고 기백 있는 경제선동 활동으로 인민의 행복의 창조자, 수호자로서의 고귀한 명함을 빛내이며 혁신의 낮과 밤을 이어가는 군인 건설자들을 새로운 위훈 창조로 적극 떠밀어주고 있습니다.
날마다 전해지고 있는 여기 이천군 지방공업공장 건설에 떨쳐 나선 인민군 군인 동지들의 혁신적 성과와 노력적 위훈은 우리 강원도 인민위원회 직맹원들에게 힘과 용기를 안겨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진정이 담긴 위문 편지도 전해주고 지방이 변하는 새 시대를 안아오기 위한 오늘의 투쟁에서 군대와 인민이 단합된 힘을 떨쳐가자고 약속도 하였습니다.
한편 금야군에 파견된 군인 건설자들도 거창한 대건설 전장을 인민군대에 통째로 맡겨준 당중앙의 무상의 신임에 자랑찬 공사 실적으로 보답할 일념 안고 당의 지방발전 이십 승 십 정책 관철을 위한 투쟁의 불길을 세차게 지펴올리고 있습니다. 조국의 부강번영과 인민생활 향상을 위한 오늘의 창조대전에서 새로운 기적과 혁신을 창조해 나가고 있는 군인 건설자들에게 힘과 용기를 북돋아주기 위해서 금야군 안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지방공업공장 건설장을 끊임없이 찾고 있습니다.
가장 열렬한 축하의 인사를 보내드립니다.
우리가 건설하는 창조물들마다에 바치는 양심과 마음이 깨끗할수록 또 우리가 흘리는 땀이 많으면 많을수록 그만큼 우리 부모 형제들의 집집마다의 행복의 웃음소리가 더 높아진다는 것을 항상 명심하고 건설 속도와 질보장에 모든 것을 다 바치고 있습니다.
지방공업공장 건설이 빠른 속도로 진척되는 데 맞게 군에서는 지방공업공장들의 생산 정상화에 필요한 원료 보장 사업을 면밀한 조직 사업 밑에 박력 있게 내밀고 있습니다.
수나무 흙가지 치기를 지금 이 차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다음으로 예, 청풀 깔기 작업을 진행하면서 예, 청풀들을 깎아서 나무 밑에 묻어주면서 영양조건과.
경작 조건이 좋은 땅들과 공장 기업소들의 구내에 원료기지 면적을 충분히 확보한 군에서는 경공업 원료용 경제림들과 농작물들의 비배관리를 알심있게 해서 안전하고 높은 수확고를 마련해가고 있습니다. 특히 비누 원료를 원만히 보장하기 위해서 군 수유나무림 사업소에 능력 있는 일꾼들을 파견해서 원료기지의 물질기술적 토대를 튼튼히 다지게 하는 한편 생산량을 대폭 늘릴 수 있게 필요한 대책을 면밀히 세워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우리 당의 웅대한 수도건설 구상을 높이 받들고 화성지구 삼 단계 일만 세대 살림집 건설장에서 새로운 건설 속도, 건설 신화 창조의 불길이 세차게 타오르고 있습니다. 사회 안전성 요단에서 합리적인 공법을 연이어 받아들이면서 공사의 속도와 질을 다같이 보장하고 있습니다.
우리 여단에서는 이번에 사백여 세대 살림집 건설과 칠천백여 평방의 공공건물 공사를 공사장 쪽으로 제일 먼저 끝내는 성과를 이루고 있습니다. 내부 미장 공사를 진행하는 데 맞게 자재 보장을 선행시키며 설계와 공법 여부대로 건설물의 질을 최상의 수준에서 보장하는 데 힘을 집중하고 있습니다.
한편 내각과 평양시당위원회의 일꾼들을 비롯한 시안의 근로자들이 건설자들을 위훈 창조위로 고무하는 집중경제선전 활동을 힘있게 벌리는 한편 성의껏 마련한 지원 물자도 넘겨주면서 건설자들의 요리를 더욱 북돋아주고 있습니다.
하루가 다르게 시간이 다르게 변모되어가는 여기 화성지구 삼 단계 일만 세대 건설장을 돌아보면서 우리 건설자들을 위해서 뭔가 더 바치고 싶은 그런 마음을 담아서 경제선동 활동을 벌였습니다. 앞으로 여기 건설장에 더 많이 찾아와서 경제선동 활동을 더 힘차게 벌려나갈 그런 요리들로 충만되어 있습니다.
단천발전소 건설장에서 현지방송 분견대가 보낸 소식에 의하면 단천발전소 건설자들이 공종별 계획을 치밀하게 세우고 중심고리에 역량을 집중해서 매일 높은 공사 실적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현재 우리 여단에서는 물길굴 확장과 피복 공사를 동시에 입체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선 갱안의 갱내 전차를 비롯하여 건설의 기계화 비중을 높이는 한편 노력과 자재보장, 화물 수송 정용을 구체적으로 장악하고 공정별 권리 문제를 신속히 풀기 위한 작전과 지휘를 기동성 있게 진행해 나가고 있습니다.
함경남도 여단을 비롯한 단천발전소 건설 사단의 군민건설자들은 당중앙위원회 제팔 기 제십 차 전원회의에서 제시된 과업을 높이 받들고 단천발전소 일 단계 건설을 연중에 결속할 결의안고 더욱 분발하고 있습니다.
세기를 이어 우리 조국과 인민 앞에 천추만대를 두고도 씻지 못할 죄악만을 더 쌓아온 미제와 계급적 원수들을 가차없이 응징하고야 말 복수자들의 대적 의지가 이 땅 그 어디서나 활화로 분출되고 있습니다. 지금 이 시각도 우리 공화국을 침탈하려고 미쳐 날뛰고 있는 미제와 그 추종 세력들에 대한 치솟는 증오심을 안고 우리 인민이 끊임없이 찾고 있는 중앙계급교양관에는 미제의 야만적인 세균 화학전 만행을 보여주는 자료들도 전시되어 있습니다.
조선전쟁을 이기는 것은 장군들이 아니라 세균들이다 라고 떠벌이면서 감행한 살인귀 미제의 죄악에 대한 해설을 들으면서 참관자들은 미제야말로 극악한 살인마, 불구대천의 원수임을 다시금 깊이 새겨놨습니다.
놈들은 천구백오십이 년 일월 삼월 우리 공화국 대대지방해주의 면 사 차에 걸쳐서 미제는 화학무기도 사용해서 수많은 우리 인민들을 무참히 학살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실례로 나팜탄을 들 수 있는데 나팜탄을 일명 서이탄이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바로 여기 보시는 사진 자료들이 그 나팜탄 피해자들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나팜탄은 공중에서 투하되어 내려오다가 지상 천오백 미터 정도 이르면 터지면서 나팜이라는 인화성 물질을 내보냅니다. 그 나팜이 공기와 접촉하여 연소될 때 내는 온도는 보통 구백 내지 천이백 도씨, 최고 이천 도씨에 달합니다. 미제는 바로 이러한 나팜탄을 천오백만 개 이상 투하해서 우리 사람들과 거리와 마을을 잿더미로 만들려고 날뛰었습니다.
칠십여 년 세월이 흘렀지만 절대로 지울 수도 가리울 수도 없는 미제의 만고죄악에 대한 자료들을 보면서 참관자들은 이 땅에 흘린 우리 인민의
못 놓아 부르는 어머니들의 이
한마디 못지않게 뭉쳐버리겠습니다.
핏값을 천백 배로 받아낼 복수의 의지를 더욱 굳게 가다듬었습니다. 레바논 애국 역량 조직인 히즈볼라우가 삼 일 이스라엘에 미사일 공격을 가했습니다. 히즈볼라우는 두 개의 이스라엘군 진지를 약 백 개의 미사일로 타격했습니다. 이번 공격은 얼마 전 레바논의 고위 군사 지휘관이 이스라엘에 의해 살해된 데 대한 보복으로 단행됐다고 합니다.
최근 발칸반도의 서부 지역에 위치한 나라들이 폭풍이 휩쓸어 큰 물 피해가 났습니다. 이 지역에서는 유월 말부터 며칠 동안 고온이 지속되다가 칠월 이일부터 강한 폭풍이 들이닥쳤다고 합니다. 폭풍은 슬로베니아에 처음으로 도달한 후 흐르바츠카, 보스니아 헤르체고비나 등 여러 나라를 휩쓸면서 강한 바람과 폭우를 몰아왔다고 합니다. 폭풍으로 건물들의 지붕이 날려가고 가로수들이 넘어졌으며 많은 비가 내려 도로와 살림집들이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일부 지역에서는 벼락이 치면서 화재가 발생하고 전력 공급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의학 분야에서 줄기세포 기술에 대한 연구가 더욱 심화되고 있습니다. 최근에 의학자들은 사람의 혈액에서 추출한 줄기세포를 가지고 인공혈관과 인공심장판막, 인공귀를 만드는 데 성공했다고 합니다.
학자들은 특수한 고밀도 용액을 개발했는데 이 용액 속에 혈액을 넣으면 무거운 적혈구 세포들은 가라앉고 가벼운 줄기세포들은 시험관 웃부분으로 분리된다고 합니다. 인공혈관을 만들자면 우선 액체 콜라겐을 비롯한 합성중합체들로 혈관 모형을 제조한 다음 그것을 줄기세포 용액 속에 담궈 넣습니다. 그러면 모형 속에서 세포가 자라납니다. 인공심장 판막은 모형을 만들지 않고 돼지의 심장 판막을 그대로 이용합니다. 돼지의 심장 판막을 깨끗이 소독해서 세포들을 제거한 다음 사람의 줄기세포를 주입시켜 자래옵니다. 세포가 자라난 인공심장 판막에 액체를 통과시켜서 제대로 동작하는가를 시험합니다. 의학연구사들은 이러한 줄기세포 이용 기술이 심근경색과 당뇨병, 백혈병을 비롯한 난치성 질병들을 치료하는 데 널리 이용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최신 기술이 도입된 여러 가지 발명품들에 대해서 소개하겠습니다. 이것은 공중에서 모양을 쉽게 변화시킬 수 있는 무인기입니다. 이 무인기는 고정된 형태가 따로 없이 정황에 맞게 모양을 자유롭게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구부리거나 회전하는 등 여러 가지 형태로 그 모양을 쉽게 취할 수 있는 이 무인기로는 무너진 건물이나 동굴과 같은 좁은 공간에서 구조 작업을 원만히 수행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지능형 음식 보관 용기입니다. 이 음식 보관 용기에는 특수한 수관부가 설치돼 있어 음식의 상태를 실시간 측정하고 신선도를 자동적으로 조절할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응용 프로그램이 설치돼 있어 음식 보관 기일과 관련한 구체적인 자료를 사용자의 손전화기에 전송해 줄 수 있다고 합니다. 이것은 물체를 안전하면서도 쉽게 옮길 수 있는 금속 집게입니다. 이 금속 집게의 우점은 물체를 안전하게 집을 수 있게 설계된 것인데 큰 짐을 나를 때 어깨와 척추, 손에 가해지는 부담을 최대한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물체 크기에 따라 간격을 쉽게 조절할 수 있게 설계된 이 집게로는 두께가 최고 오십 센티미터인 물체를 들어올릴 수 있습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안녕하십니까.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북부 지역으로 이동해오는 저기압의 영향으로 서해안 중부 지역에서부터 비가 내리기 시작해서 점차 대부분 지역으로 확대됐는데 열일곱 시까지 전국 평균 강수량은 이십구 점 삼 밀리미터였습니다. 열일곱 시까지 비 내린 상태를 더별로 보면은 평안남도와 함경남도에서 평균 사십 밀리미터 이상으로서 제일 많았고 함경북도에선 매우 적은 강수량이 관측됐습니다. 예, 그리고 지역별로 보면은 맹산과 여덕을 비롯한 중부의 여러 지역에서 육십 밀리미터 이상의 비교적 많은 비가 내렸고 평안북도와 평안남도, 강원도의 일부 지역에선 오십 밀리미터 이상의 강수량이 기록됐습니다. 예, 특히 구성에서는 열 시부터 열세 시까지 세 시간 동안이 오십사 밀리미터의 폭우가 관측됐습니다. 그리고 황해남도의 여러 지역과 평안북도의 일부 지역에선 한때 초당 십 미터 이상의 센바람이 불었고 특히 삼천과 장년을 비롯한 일부 지역에선 초당 십오 미터 이상의 강풍도 불었습니다. 앞으로 팔 일에 남부 지역을 위주로 해서 대부분 지역에서, 예, 구 일에는 중부 이남 지역에서 비가 내릴 것으로 예견되는 것만큼 인민경제 모든 부문에서는 많은 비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특히 농업 부문에서는 농작물에 여러 가지 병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고 수확한 나달이 습해를 받지 않도록 하기 위한 사전 대책을 잘 세워야 할 것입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 기온은 이십칠 도로서 어제보다 일 도 높았습니다. 아침 최저 기온은 이십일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북부 지역에 있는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함경북도와 량강도, 라선시와 자강도, 함경남도의 여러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그리고 황해남도와 남포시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바람이 세게 불겠습니다. 때문에 농업 부문과 건설 부문을 비롯한 인민경제 여러 부문에선 센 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철저한 대책을 세워야 할 것입니다. 내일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북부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여러 지역에서 비가 내리고 동해안 중부 이남의 바닷가 지역에선 흐렸다가 개이겠습니다. 평안남도 내륙 지역에서는 대체로 흐려서 일부 지역에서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고 그 밖의 지역은 흐렸다가 개인 후 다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칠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촌내 지방으로서 삼십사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에 주로 개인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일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삼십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평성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에 주로 개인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신의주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해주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에 주로 개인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사리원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에 주로 개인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강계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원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함흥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전부터 주로 개이겠습니다. 청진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과 오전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해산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때때로 비가 내리겠습니다. 개성시 남서풍이 삼 내지 육 미터로 불고 새벽과 오전에 대체로 흐렸다가 오후에 주로 개인 후 밤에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내일 전반 해상에서 남서풍이 비교적 강하게 불고 물결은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조선동해에서는 남서풍이 불고 조선 서해에서는 남풍이 약하게 불다가 점차 세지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